샬롬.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로 이십일 절 말씀으로 십일월 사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로 이십일 절의 내용인데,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이스라엘을 다스려 갈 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자신 주변에 있던 이방 신상을 제거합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조직화해 가는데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을 다시 반열대로 조직해 나갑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율법에 힘쓰게끔 합니다. 이러할 때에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모든 것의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가져오게 됩니다. 아울러 유다도 그러합니다. 이제 이런 모습 가운데서 사독 대제사장 아사랴가 예물의 풍성함을 이 왕에게 말하고, 이 왕에게 말하는 것에 맞추어서 반열대로, 그러니까 조직화되어 있는 그것대로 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점점 더 히스기야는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여 나아가는데, 매사에 수종드는 일에, 하나님을 찾는 일에 한 마음으로 행하여 나아갑니다. 그래야 할 때 형통케 되었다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이 말씀을 저는 두 부분으로 적용해 보길 원하는데, 한 부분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더 섬겨갈 수 있도록 반열에 따라서 조직화해가는 부분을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오합지졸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말입니다. 주먹구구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 안에서 규모를 갖추고 조직화되어서 더 힘있게 사역하는 이스라엘로 만들어가는 그 모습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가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종교개혁을 일차적으로 감당해가는 이 히스기야에게 다음 주에 있을 일을 우리의 삶에 미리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이런 모습 가운데 있게 되자 오늘 보면 마지막 부분에서는 형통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 형통의 어떤 구체적인 부분이 다음 주에 등장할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 느낌을 오늘 먼저 우리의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형통이 그냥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우리 가운데 형통해지는 역사, 그러니까 다음 주 다룰 그 형통의 구체적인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길 원하고 그 모습으로 더 힘있게 하나님을 섬겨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